3월 21일 금요일 사순절 특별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찬송가 326장 내 죄를 회개하고 1절과 5절을 부릅니다.
내 죄를 회개하고 주 예수 믿고서 내 주를 사랑하며 잘 섬기리로다. 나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주 예수 위하여 충성하리라. 내 직분 감당하고 저 천국 올라가 내 주를 길이 길이 잘 섬기리로다. 나 어디 가든지 무엇 하든지 주 예수 위하여 충성하리라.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3장 1절로 6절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을 봉독합니다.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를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어느 부상당한 독일 병사가 군인병원에 가서 치료받고 오라 이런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4시간 동안 걸려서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병원에 도착했더니 중상자의 문과 경상자의 문이 있었습니다. 경상자의 문에 들어갔더니 한참 가니까 장교의 문과 병사의 문이 나눠져 있었습니다. 병사의 문을 열고 들어갔더니 그 안에는 당원의 문과 비당원의 문이 있었습니다. 그는 비당원이었기 때문에 비당원의 문을 열고 나갔더니 허벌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냥 집으로 돌아왔는데 어머니가 그에게 물었습니다. 치료는 잘 받았느냐? 예, 어머니, 치료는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병원에 구성된 조직만은 잘 보고 왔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어느 작가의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교회도 문을 열고 들어가 보면 뭔가가 막 움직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문을 열고 더 들어가면 방을 열고 들어갈수록 교회는 조직이 있고 그 속에는 제한된 사람만 그 속에 있을 뿐 부상당한 사람을 치료하기는 어렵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을 비유로 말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사데 교회에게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이 사데는 두아디라 남동쪽 48km 지점에 있는 작은 도시입니다. 상업이 발전해서 염직과 양탈과 금모래가 유명했습니다. 무역이 요충지였고 그리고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는지는 알려지지 않습니다. 다만 요한 사도의 전도로 인해서 세워졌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그 도시는 황제 숭배가 극심했고 시벨리라고 하는 여신을 섬기는 도시였습니다. 살기가 좋고 물질적인 여유가 있으니까 교회가 세워졌어도 교회는 영적으로 내적으로 피폐하고 안일하고 그리고 부도덕한 일이 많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장 1절에 보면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내가 살았다는 이름은 있으나 죽은 자로다 이렇게 예수님 말씀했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이 사데교회가 생명력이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 어떻게 다시 영적으로 일어서야 되는지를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볼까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 교회는 살아있는 것 같으나 죽은 교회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살아있는 조직입니다. 많은 기관이 있고 조직이 있고 건물이 있고 그리고 함께 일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군인병원처럼 북적이고 잘 돌아갑니다. 그런데 더 깊이 들어가 보면 북적인다고 해서 살아있다고 볼 수 없다는 겁니다. 실상은 죽은 자라. 이 말은 외적인 의무 이행이나 세례와 성찬, 섬김과 봉사가 다 있지만 실제로는 신령한 모습과 경건이 없다. 이것을 지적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사데에서 11km 떨어진 곳에 언덕 위에 수많은 묘지가 있었습니다. 멀리서 보면 공원같이 보이지만 들어가 보면 공동묘지였습니다. 사데 교회의 모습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밖에서 볼 땐 아름다운 교회인 것 같지만 들어가 보니 묘지같이 죽은 믿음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3절에서 내가 어떻게 받고 들었는지 생각하고 회개하라 이렇게 말씀을 한 것입니다. 이 생각하라는 말은 므네모누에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말은 염두에 두라 이런 말입니다. 항상 자신의 상태와 영적인 그런 상태를 진단해보고 회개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예수님이 도둑같이 언제 올런지 예상하지 못할 때 너에게 주님이 임하리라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오심과 우리의 심판도 마찬가지입니다. 갑자기 예기치 않은 때에 우리에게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너는 그날을 준비하라. 그것을 염두에 두고 생각하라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전에 어떤 집사님 부부가 있었습니다. 교회에서 얼마나 성실하게 잘 봉사하고 섬기는지 아내 되신 분은 교회학교 교사와 성가대로 또 남편 되신 분은 차량 봉사로 열심히 봉사해 주셨습니다. 어느 무더운 여름날 방에서 너무 덥다고 마루에 나가서 잤는데 아침에 깨어보니까 그분이 죽어 있는 것입니다. 그 장례를 치를 때 부인 되신 분이 얼마나 울었는지 저도 함께 많이 울었습니다. 저랑 나이가 동갑이었고 아주 성실하게 말없이 섬긴 사람이었고 그 당시 아이가 어렸기 때문에 저도 마음이 무척 아팠습니다. 그때 제가 느낀 것이 뭐냐면 언제 주님이 오실런지 우리의 끝날이 다가올런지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수시로 자신의 믿음을 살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사순절 기간을 지내면서 특히 주님을 더 많이 묵상하면서 주님이 언제 오실런지 그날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사순절을 기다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4절부터 5절까지 해서 너희 중 그 옷을 더럽히지 않은 사람이 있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기는 자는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이기는 자는 생명책에서 지워지지 않고 그 이름을 하나님과 천사 앞에서 시인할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서 흰옷을 입는다는 말은 예수 피로 속죄를 이룬 사람의 모습을 말하는 것이고 이교도나 죄인과 구별된 모습을 설명한 것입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에게 이같이 흰 옷을 입히고 구별되게 하신 다음 그리고 주님과 동행하고 생명록에 있는 이름이 지워지지 않고 하나님과 천사들 앞에서도 인정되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데교회 이야기를 살피면서 우리도 다른 사람 다 무너져도 그 안에 몇몇 사람은 흰옷을 입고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 기억하면서 우리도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을 가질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온통 모든 사람들이 사데교회처럼 겉모양만 입고 실상은 죽은 자라고 말하지만 그 중에 몇몇은 흰옷을 입고 주님과 동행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리도 어떤 형편에서든지 주님을 따르고 의지하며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